자, 비교급 같이 가봅시다. 우리 일 학년 동아이 칠과 문법이 비교급이죠. 음, 일단 쌤이랑 비교구문 배운 적 있어?
예.
비교구문 배웠죠. 그쵸? 우리 세 개 모두 다 배웠기 때문에 일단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중학교 일 학년 때 원급 비교, 비교급 비교, 최상급 비교까지 다 배운단 말이야. 그래서 비교급 비교가 시험이지만 세 개 중에 어쨌든 어떤 비교구문을 쓰는 게 맞냐를 물어볼 수 있단 말이지. 그럼 비교구문의 종류 정확히 알아야 되겠지. 뭐가 있죠?
원급 비교급 최상급.
그치. 원급 비교, 비교급 비교, 그리고 최상급 비교까지 있죠.
어떤 거 그거? 뜻 쓰는 거? 우리나라.
그럼 첫 번째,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해피라는 단어를 주고 저희 빈칸에 알맞은 형태로 넣어라 라고 얘기했을 때 어떨 때 원급을 쓸 거야? 단서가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?
어, 어, as.
그치. 원급이라고 하는 건 첫 번째 as, as라는 단어 사이 자리인 거야. 그럼 누가 뭐래도 원급 비교를 쓸 자리구나 알 수 있겠고, 우리나라 말로는요? 뭐라고 적혀 있으면?
뭐뭐만큼.
그렇지. 뭐뭐만큼 뭐뭐한. 목소리 좀 속삭여 주세요. 수업 중이니까. 비교급으로 그러면 어떻게 생겼을 때 뭘 보고 비교급 쓸 거야?
이하 아니요.
그건 내가 네가 비교급을 해피를 happier로 써야겠다라고 판단을 하려는 근거.
Than. Than.
그치. 빈칸 뒤에 뭐가 있을 때? than이 있을 때. 그럼 내가 아, 비교급 자리구나. 우리나라 말로는 해석이 어, 더 뭐뭐한 이라고 적혀 있으면 아, 비교급 자리구나 알 수 있겠죠.
뭐뭐보다 더.
그럼 마지막 최상급은요?
더.
그치. 앞에 정관사 the가 있고 우리나라 말로는
가장.
음, 가장 뭐뭐한 이라고 적혀 있더라. 그럼 아, 이건 최상급 자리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어야겠죠. 그래서 첫 번째 포인트는 내가 비교구문 세 가지 중에서 어떤 아이를 쓰는 게 맞느냐를 판단해서 알맞은 걸 넣는 거. 그러려면 네가 예를 들어 어떤 한 단어가 있어. 그럼 그 단어에 원급, 비교급, 최상급을 알아야 되는 건 당연하겠죠. 그럼 당연히 비교구문일 땐 뭘 탑재해야 돼? 비교구문 잘 만드는 방법. 이거 다음 시간에 시험 볼 거예요. 기억하죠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규칙 변화니까 쌤이 단어 랜덤으로 원급 적어주면 네가 뭘 쓰는 거? 비교급이나 최상급 쓸 수 있는지 물어볼 거고, 불규칙 변화는 이 표 그대로 낼 거예요. 그럼 네가 원급을 보고 요거 표 우리말 뜻부터 비교급, 최상급까지 써야 되는 거 기억하죠? 얘는 빈칸까지 다, 괄호까지 다 쓸 수 있도록. 이해되죠? 그리고 다음 시간에 쌤이랑 시험 볼 거예요. 준비해와야겠지.
그래서 어쨌든 비교구문을 막 섞어서 출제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. 비교구문은 어떤 품사만 가지고 만들 수 있죠?
형용사,
그쵸. 형용사와 부사만을 가지고 풀 수 있다. 음. 그리고 비교급은 항상 무슨 구조인지 확인하기? 비교하는 A, B가 같은 형태인지 확인하는 거로 무슨 구조 확인한다 그러지?
병렬,
그치. 병렬 구조를 확인하자. 채점했으면 가지고 나오세요. 그래서 병렬 구조인지 확인하는 건 항상 비교 구문에 신경 써야 되겠지. 일단 비교급 가도록 합니다.
깜지 어떻게 써요? 하다 틀렸는데 이거 어떻게 써요?
음. 이거, 이거 쓰고 practice ing라고 쓰고 뜻까지 써서 다섯 번 써서 갖고 나오세요.
번이요.
음. 자, 일단 비교급은 몇 개 대상만 가지고 비교할 수 있다?
두 개.
두 개. 세 개 이상은 비교할 수가 없다라는 거. 한 문장에 두 개, A와 B라는 아이만 비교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기본 전제 조건이고. 우리나라 말로 아까 얘기했지만 더 뭐뭐한, 더 뭐뭐한이란 말이 들어가면 비교급이다. 근데 너네는 보다라는 말에 집착하더라고. 이 보다라는 than은 꼭 쓰지 않아도 돼. 왜 than의 품사가 뭐야?
어, 접속사,
접속사야, 전치사야?
둘 다,
둘 다 된다고 했었죠. 접속사도 되고 전치사도 돼요. 어쨌든 우리가 이게 접속사든 전치사든 접속사도 문장의 필수 성분 아니고 전치사도 문장의 필수 성분 아니란 말이야. 그래서 than은 꼭 있지 않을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우리말로 뭐 더란 말이 나와 있으면 비교구문 쓰자. 음, 그래서 포인트 일 번 우리말로 더라는 말을 보고 쓰고, 그리고 than이라고 하는 아이가 정확하게 접속사일 땐 뒤에 뭘 취하는 게 접속사야?
절,
절. 절이라 하면 절은 주어 동사를 포함한 단어의 덩어리들.
주어 동사,
전치사는 뒤에 뭐밖에 못 나오죠?
명사.
명사밖에 못 나오죠. 그 말은 than 뒤에 명사를 쓸 수도 있고 절을 쓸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. 두 가지 다 쓸 수 있어야죠. 찢어버리고. 어, 하나 준비된 게 없네 지금. 갖고 나오세요. 통과했죠? 응.
잠시만.
오늘 배울 거 영어도 문법 문제 푸시면 됩니다.
포인트 투, 포인트 투 아니에요.
부사적 용법. 응? 뭐라고요?
포인트 투 아니에요.
아, 그렇네요. 벌써 두 번째군요. 두 번째 우리나라 말로 뭐뭐 보다 더 이면 비교급을 쓸 수 있어요. 이름을 항상 제발 쓰라고 몇 번 말하니 찢어버려.
암기 지금 제시 걸린 사람들은 수업 때 한 번씩의 암기 시험 기회를 드린다고 했으니까 집중해서 암기 시험 준비하시고 통과할 거 다 통과한 사람은 오늘 배울 문법 확인해서 지비유 풀고 계시면 되겠죠. 음, 그래서 더 뭐뭐한이라고 되어 있는 이 문장 한번 읽어볼까? 다 같이.
This summer is hotter than last summer.
그치. 이번 여름은 is hotter than, 어쨌든 비교급이 있어요. 그 우리가 비교급을 제외하고 양쪽을 병렬 구조를 맞춰 한다고 얘기했던 거 기억하지?
예.
그럼 앞쪽 문장에 뭐가 있지? 어떤 형태지? 주어 있고 동사인데 무슨 동사?
어, 동사, 비동사,
비동사. 우리 동사 종류는 세 개 중에 뭔지를 꼭 구분해야지. 동사 종류 세 개가 뭐였죠?
비동사, 일반 동사, 조동사.
비동사, 일반 동사, 조동사. 그러니까 조비 일반 동사였단 말이야. 어쨌든 비동사가 나와 있구나 봐야지. 그러면 이 A라고 하는 부분의 병렬 구조를 맞게 하려면 B라는 부분도 A라는 부분의 구성과 똑같아 한다는 얘기잖아.
예.
그 말은 B라는 부분도 주어가 하나 있어야 되고요. 또 뒤에 뭐가 있어야 하는 거야?
비동사,
비동사가 있어야겠지. 그 비동사를 알맞은 형태로 뭐로 넣을까요?
was,
그렇지. 왜 was야?
last summer.
그치. last란 말은 누가 뭐래도 지난 여름이라고 과거가 되는 거니까 was를 쓸 수 있겠지. 근데 첫 번째 이렇게 접속사로 봤을 때 절로 쓰면 last summer 쓸 수 있겠지. 근데 두 번째 얘를 전치사로 볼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. 전치사로 보면 뭐만 쓸 수 있는 거야? 그냥 last summer만 써도 되는 거예요. 그래서 was가 빠지고 this summer is hotter than last summer 하고 끝나도 괜찮다는 거. 어쨌든 두 가지 버전 나는 다 쓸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이 말을 비교 구문에서는 어쨌든 이 똑같은 의미를 가진 문장을 다르게도 표현할 수 있어야 되거든. 다시 말하면 작년 여름은 올해 여름보다 어떻단 얘기예요?
덜,
덜 덥다가 돼야 되지. 그치? 뭐가 돼야 한다고?
덜,
덜 더운이 돼야 되잖아. 우리 비교급 하면 애들은 맨날 더만 생각하지만 어떤 뜻도 비교급이다? 덜 뭐뭐한도 비교급이라는 거. 그럼 덜 뭐뭐한 어떻게 나타내죠?
less,
그치, less라고 하는 아이가 덜 뭐뭐한 이 될 수 있다는 거. 근데 less 비교급 만드는 거 훨씬 쉬워. 왜? 우리 아까 more는 어떤 애들은 more를 따로 붙여야 되고, 그치? 어떤 애들은 er을 붙이고, 어떤 애들은 스펠링 특이하고 했었잖아, 그치? less는 다 필요 없고 뭐 하면 돼요? 원급에다가 다 less 붙이면 돼요.
less,
형용사든 비교급이든 그냥 less 따로 붙이는 거라서 어렵지 않겠죠. 그럼 이 똑같은 말을 올해 여름은 작년 여름보다 더 덥다. 다, 다시 말하면 작년 여름은 올해 여름보다 덜 덥다.
덜,
어떻게 표현하죠, 영어로?
Less
less hot이야, less hotter야?
less hot.
Hot이죠. Hotter 쓰면 안 되겠지. Less hot than this summer is가 돼야겠지. 음, 요렇게 우리는 두 가지 버전을 다 쓸 수 있어야 되겠지, 그치? 밑에 문장 볼게요. 자, 요는 문법적으로 맞을까 틀릴까 한번 볼까? My computer is more expensive than you. 해석해봐.
내 컴퓨터는 너보다 더 비싸.
비싸다. 맞아, 틀려?
이, 아니,
왜, 왜 안 돼?
이거 병렬 구조가 안 돼.
병렬 구조 안 맞아. 우리 말했지만 그냥 명사만 써도 된다니까? This summer is hotter than last summer 해도 돼. My computer is 비동사 안 쓰고 그냥 you 써도 되는 건데 왜 틀려?
뭔가 you가
You가 이상하지. 뭐가 이상해?
소유?
그치. 너가 지금 느끼는 것처럼 정확해요. 일단은 앞에 내 컴퓨터랑 비교하는 거잖아. 그치. 나랑 비교하는 게 아니라 나의 컴퓨터와 너를 비교하는 게 아니잖아. 뭘 비교하는 거야? 너의 컴퓨터를 비교하는 거잖아. 그럼 뭐라고 써야지 맞아요?
Your
Your 좋아. Your computer인데 영어는 하나의 문장에 똑같은 단어 이렇게 두 번 쓰는 걸 좋아하지 않는단 말이야. 그러니까 지금 준서 말한 것처럼 뭐로 줄일 수 있어? Yours라고. 너의 컴퓨터 뭐라고요?
your
Yours. 너의 것이라는 단어로 줄여서 비교하면 올바른 문장이 되는 거죠. 좋아. 바로 잘 찾아냈어요. 즉 비교할 때 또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. 네 번째 포인트죠. 비교 대상이 우리나라 말로는 사실 어색하지가 않거든. 내 컴퓨터는 너, 너보다 좋아. 이렇게 해도 그냥 허용이 되는 경우가 많지만 영어는 내 컴퓨터랑 너랑 비교하는 게 아니지 않나. 너의 컴퓨터라는 단어로 표현이 되어 있어야 돼. 좋아. 그거까지 잘 찾아주셨고.
음, 저 불빛 친구.
음, 앞에서 가져가세요. 두 번째, 비교급에다가 부정문을 만들고 싶어. 그럼 비교급 앞에다가 not을 써주면 되겠죠. 어쨌든 추가할 땐 항상 기본형에다가 앞에 따로 not을 추가해준다 보시면 되겠고, 뭐뭐하지 않다라고 말하고 싶어. 그럼 엠마는 라나보다 바쁘지 않다. 말해볼까요?
Emma is not busy.
엠마? 그치. busy 어떻게 써? B U S 그치.
I
Y를 I로 바꿔서 이알을 써야 한다는 거. 요거 우리 시험 볼 거고 봐왔고.
해볼게요.
다시 말하면 뭐가 되는 거야? 라나, Emma is not busier than Lana. 다시 말하면 라나는 is 그치.
is busy.
Not을 빼고 busier than Emma is라고 말할 수 있겠지.
이거는
좀 쉬운.
시험지 네가 찾아가야지. 흐트러뜨리지 않게 잘 찾아서 가져가세요. 이렇게 다시 말하지만 같은 의미를 가진 다른 문장으로 바꿔 쓸 수 있으려면 not을 어디다 쓰고 not을 빼고 요 정도 할 수 있으면 되겠죠. 또 추가로 배수사를 붙이고 싶은 거야. 배수사를 왜 붙여?
강조?
강조라기보단, 그치, 그냥 조금 얘가 나보다 그냥 잘하는 게 아니라 두 배나 잘한다 라고 내가 여기다가 뭐 배수를 추가를 하고 싶으면 배수를 쓰는 거죠. 근데 포인트는 뭐예요? 어순이에요. 그래서 항상 이렇게 뭘 추가시킬 때 어순, 배수를 비교급 뒤에다 쓰지 않고 앞에 써야 되는 거. 앞에 잘 쓰고 있는지 읽어볼까요?
She practices three times harder than she did.
그치, three times는 없어도 되는 거잖아. She practiced harder. 열심히 연습한다. 근데 몇 배만큼? 세 배만큼 더 열심히 연습하더라인 거죠. 이렇게 추가로 갈 수 있으면 되겠고 두 배라는 단어 영어로 뭐라고 해?
Twice.
Twice야, two times야?
둘 다.
둘 다 가능해요. 두 배는. 세 배부터는 다 times를 붙여야겠죠. 그래서 비교급은 어쨌든 기본적으로 요거 세 개 잘할 수 있으면 된다라는 거. 거기에 추가로 어쨌든 비교구문 있으면 관용 표현. 관용 표현은 어떻게 한다 그랬지, 쌤이? 반드시 암기를 해야 하는 표현들이다라고 말씀드렸죠.
암기.
비교급 관련해서는 두 개 정도만 알면 돼요. 얘랑 얘. 첫 번째 비교급 and 비교급 해서 어떻게 해?
점점 더.
점점 더 뭐뭐하게라고 해석하면 된다는 거 알고 있지. 이거 읽고 해석해 볼까요?
K-culture is getting more and more popular around the world.
그치, 무슨 말이야? 점점 더 인기가 있어지고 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고. 그 밑에 내 여동생은 나보다 점점 더 키가 커지더라. 어떻게 할까?
My younger sister is getting taller and taller. I'm more
Tall and tall? More tall? 하면 된다, 안 된다?
um,
안 되지. Popular는 more를 따로 써야 되니까 이런 형태가 나온 거지. Tall은 more tall이야?
taller.
그치, taller and taller가 돼야죠. 어. 음, 요즘에 훨씬 더 커, 점점 더 커지더라. 이게 비교급에 맞게 어떤 애들은 more 따로, 어떤 애는 더 따로 써야지. 그치? 응. 두 번째는 비교급 강조인데 얘는 사실 중학교 이 학년 때 또 나올 거예요. 또 나와.
그만큼 음, 학교 시험에서 내시기 좋아하는 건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. 뭘 출제를 하시는 거냐? 어쨌든 비교급을 강조할 때가 있잖아요. 어떤 말로 강조?
Still even.
우리나라 말로.
훨씬.
훨씬 더. 그냥 얘가 나보다 더 키가 크다 해도 되지만 훨씬 더 뭐뭐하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야. 그 우리나라 말은 훨씬 더라는 훨씬이란 표현 하나밖에 없잖아. 영어는 표현이 몇 개가 있는 거야? 다섯 개가 대표적으로 있는 거야. 이거 외우기 쉽게 하는 방법 쌤이 알려줬죠. 어떻게?
C.
어, 씨밤이라고 욕하는 것처럼 앞 글자 따서 두 번만 읽어보세요.
Still even for a lot.
한 번 더.
Still even for a lot much.
한 번 더.
Still even for a lot.
음, 요런 단어를 비교급 앞에 쓰면 너네가 원래 알고 있는 even 뜻은 심지어잖아. 심지어란 뜻이 아니라는 거죠. 많은이란 뜻이 아니라는 거지. 비교급 앞에 썼으면 어떤 뜻이라고요?
훨씬.
훨씬 더 뭐뭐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. 비교급 강조 still, even, far, a lot, much 요 다섯 개 기억하면 되는데 주의할 것은 very랑 so는 안 된다는 거.
어,
음, very랑 so는 뭐만? 원급만 수식할 수 있어. 무슨 얘기인지 요거 한번 읽어봐.
This box is very heavier than.
음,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면 말이 되거든. 매우 더 무겁다 말 되지 않냐. 너무나 더 무겁다 말 되지 않냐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쌤 항상 말하지만 한국말로 말이 되니까 영어 문법도 맞아요는 절대 논리적이지 않다 그랬죠. 그쵸? very나 so는 원급만 꾸며줄 수 있고 이렇게 비교급이나 최상급에는 쓸 수가 없다라는 거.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죠. 이 정도예요. 비교급 어렵지 않게 관련된 문제 다 맞출 자신 있는 거 맞죠? 음. 그럼 뒤에 문제 이어서 풀어주세요.